CADAQUES 그 뒷 골목 사이사이를 걷고 있는데, 정말 마을과 집들이 너무 이쁘네요. 그림과 색감과 돌과 나무와 이런 조화들이, 너무나 이쁜 곳입니다. 자, 한번 둘러보죠. 어떤지. 대부분의 벽들이 이렇게 하얀 벽들이 많고요. 창들은 이런 식으로 형형 색깔의 색감이 조화가 정말 잘 돼 있습니다. 파스텔 톤의 그런 분위기와 느낌. 그리고 나무들이 많아서 그 조화로움이 상당히 색다른 느낌을 주네요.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많이 달라지는 그런 마을입니다. 여기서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며칠 이렇게 지내봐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마을이네요. 조금만 걸어 내려가면 바다가 있고, 보는 풍경이 있고, 카페들 거리에 앉아서 아메리카노 한 잔, 한 2유로 정도 하니까요. 한 2,500원, 2,600원 정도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바다를 바라볼 수 있고요. 그 뒷골목으로 이렇게 걸어 나오면 그런 전경들이, 정감 있는 그런 전경들이 보입니다. 문고리 문양부터 동네의 모양, 그 다음에 담들, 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동네를 하나하나 오고 가는 느낌이 있고요. 집집마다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이렇게 사이사이 골목들을 누비며 다니는 그런 정감 있고 정취 있는 그런 동네네요. 자, 또 걸어볼까요?